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이 스킨이라도 좀 바를걸. 이마가 존나 초코파이 같네요.
엉 치즈티?
노래 되게 거룩한 느낌이다. 마구님은 오늘 거북해 보이는데.
야, 어떻게 합방 전까지 신명나게 사람 하나 죽일 만큼 진짜 두드려 패다가 어떻게 합방 탁 시작하자마자 정전난 것 마냥 조용해지는 여러분들의 이중성을 보고 진짜 사탄이 따로 없다, 약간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보세요. 아유, 신부님 반갑습니다.
<laughs> 초면에 좀 외람된 말씀입니다만은 너무 잘 어울리신데요? <laughs> 저 어디선가 뵀던 수녀님 같은데.
아, <laughs>
<laughs>
신부님, 아유, 정말 처음이지만은 만나서 영광입니다. 이럴 때 써야 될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아, 맞아. 수녀님 오셨으니까 저희 천주교식 인사 하나 소개해드리면, 천주교인들은 처음에 만나면 이제 hello, hi 이런 표현으로다가 찬미예수님이라고 많이 합니다.
네. 네.
찬미예수님 하시면 보통 천주교식 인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예수님.
찬미예수님, 찬미예수님.
찬미 예수님. 제가 이게 뒤에 살이 좀 쪄가지고.
<laughs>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유, 여러분들 구도가 조금 폭력적이시지만은 고증이 좀 안 맞을 수 있는 게 이게 뒤에 이게 제 목이 좀 많이 커가지고 이게 잘 안 <laughs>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수도회도 다양한 수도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녀복도 아주 다양한 수녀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 아니, 사람들이 에, 저보고 자꾸 에, 불어 터진 삼각김밥 아니냐, 살찐 가오나시 아니냐, 김치만두 같이 생겼다, 이렇게 정말 저에게 안 좋은 말을 많이 하는데 정말 저 꾹 참아왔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 고생 많으십니다. 아, 다들 드립이 너무 매운데?
사실 오늘 합방을 하게 된 계기가 사실 이게 신부님께 좀 이런 말씀드리기 정말로 정말로 죄송하지만은 제가 사실 수녀복을 입은 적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언젠간 제대로 된 천주교식 이제 인사나 아니면은 자주 사용하는 약간 이런 기도문, 약간 구절 이런 거를 좀 배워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좋은 자리가 또 이렇게 또 마련이 되네요.
음. 아이, 너무, 너무 감사하죠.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은 많이 조금 혹시 좀 실례될지 모르지만 많이 걱정을 하셨거든요. <laughs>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 에, 저는 어, 장마군님 그런 의향으로 이제 저한테 합방 제, 제안을 주신 걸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대단히 반가웠고요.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또 신성한 자리에 자꾸 이렇게 또 누구가 자꾸 비주얼만 보면 오른쪽은 신부님이 퇴마를 당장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만하세요.
<laughs> 저희 방에서는 이제 수녀님 보고 뭐라 그러시냐면, 저희 천주교의 서울대교구에 이경상 주교님이라고 계십니다. 어, 이경상 주교님 생각난다는 지금 댓글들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들으셨죠? 옳게 된 반응입니다. 여러분들처럼 속세에 찌든 말은 옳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맞다. 그리고 그 신부님이 이제 데뷔하신 지 이제 얼마 안 되셔가지고 자세한 정보는 잘 모르지만은 제가 그거는 좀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정말 의외로 신부님이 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죠. 버튜버 하려면 어느 정도 소양은 있어야지. <laughs>
특히 이제 히로아카 굉장히 재밌게 보셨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재밌게 봤습니다.
네.
장마군님도 나이야 좀 재밌게 보셨다고 해서 굉장히 반가웠죠.
어, 그러면 실례지만 혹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를 어디까지 보신 건가요?
다 봤습니다. 완결까지.
아, 처음부터 끝까지요?
예, 예. <laughs> 아, 인정받았어. 막 이래. <laughs>
아, 히로아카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사람 이거 주위에서 찾기 진짜 힘들거든요.
<laughs> 아, 그죠. 좀 중도 탈락이 좀 많죠. <laughs>
히로아카로 얘기할 사람이 없겠구나 싶었는데, 아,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동료가 또 이렇게 생기네요.
<laughs>
신부 하면 이제 약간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 이제 고해성사잖아요.
음, 네.
신부님께서도 고해성사를 하시는지.
저도 고해성사 당연히 합니다. 마침 지난 월요일 날 고해성사를 하고 왔고요. 그리고 신부뿐만 아니라 뭐 교황님이건 뭐 추기경님이건 주교님들이건 다 고해성사 똑같이 합니다. 돌아가신 프란시스코 교황님께서는 적어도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은 고해성사를 하신다. 그래서 좀 그런 걸로 좀 유명했었죠.
아, 고해성사라고 하면은 뭐 신부님 뭐 제가, 제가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고 그냥 이제 죄를 말하는 거다라고 단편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고해성사의 정확한 의미가 뭔가요?
일단 그 고해성사는 신자분들만 가능하시고요. <laughs> 왜냐면 이게 성사는 일반 기도와는 다른 급에 있어요. 그래서 천주교에는 칠성사라 그래서 총 일곱 가지의 성사가 있습니다. 어, 세례성사, 견진성사, 그리고 고해성사, 경자성사, 성품성사, 혼인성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곱 가지 성사가 있습니다.
음.
고해성사도 목적이 뭐냐면요, 그냥 내 마음 편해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말하자면 예수님과 더 깊이 일치하려는 목적으로 어, 예수님께 나의 어떤 죄와 부족함을 고백드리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실 신자가 아니라면 고해성사를 할 이유 자체가 없죠.
근데 그냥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신학교에서 이제 축구하잖아요. 축구하고 놀고 하다가 이제 막 졌어요.
네.
뭐 이제 골을 잘못 넣어가지고 사람이 화가 나면은 순간적으로 욱할 수도 있고 욕도 할 수 있잖아요.
네.
아, 삐! 순간 이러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고해, <laughs> 고해성사를 막 하고 그러나요?
<laughs> 어, 고해성사를 하시는 분도 계셨지 않겠나 싶은데 축구에서 뭐 지거나 혹은 실수해서 욕하는 자체를 사실 저는 거의 보지 못했고요.
네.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다들 승부욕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천주교에는 연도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 연도를 한국식으로 이 토착화가 돼서 곡처럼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기 축구하다가 안드레아가 헛발질을 했어. 그럼 저희가 막 다 몰려가가지고 성 안드레아 이러면서 이제 놀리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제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 군대나 이제 그런 곳에서 사단장님이 오시면은 이제 막 일부러 막 지고 막 그러잖아요.
아, 아, 아.
신학교에서 이제 축구하다가 이제 그 높은 분들 오시면은 이제 일부러 져주는 축구 막 하시나요?
아, 요거까지 말하면 진짜 날 것을 다 얘기하는 건데 어, 일단 교수 신부님들하고 같이 축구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아주 뭐 격하게 태클을 걸 수는 없지.
아, 그렇죠.
<laughs> 예, 자동문까지 하는 거는 좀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진심 태클을 걸 수는 없죠. <laughs>
어, 완벽하게 어, 지지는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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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봐줄 수가 없긴 하거든요.
예.
아, 인정합니다. 이, 이 말씀을 드리면 아, 이게 좀 약간 너무 민감한 주제가 아닌가, 약간 이제 또 어쩌다 보니까 찾아본 단어이긴 한데 이제 뭐 그, 그 역, 십, 아, 이게 말을 적 그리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다 진짜로 이제 배우는 약간 이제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아, 역십자가? 아, 아, 예, 예. 그런 건 이제 말하자면 설정 그 놀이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만든 거라고 봐야죠. 예. 왜냐면 이게 역십자가도 의미가 없는 게 베드로 십자가예요. 천주교 신부 입장에서 십자가 거꾸로 해놓은 거는 베드로 십자가거든요.
제가 사실 진짜 무지해서 그러는데 베드로 십자가와 일반 십자가의 차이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 십자가를 거꾸로 돌려놓은 걸 여-, 흔히 역십자라 그러잖아요. 근데 역십자가가 악마의 상징이 될 수가 없는 게 실존했던 베드로 사도가 자기가 죽을 때 십자가형을 당했는데 십자가형을 당할 때 아, 나는 감히 예수님과 똑같은 모습으로 죽기에 합당하지 않다.
그렇죠?
나를 거꾸로 매달아 달라라고 해서 거꾸로 매달아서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베드로 십자가가 되는 거죠. 뭐 루시퍼의 상징이라는 거는 뭐 그냥, 어, 그냥 재미로 그렇게 만드셨구나 그렇게 보이죠. 네.
신부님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아우, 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약간 저 썰 푸는 거 보면서 그 오타쿠가 누가 뭐 궁금해서 물어보면 막 신나서 썰 푸는 그런 <laughs> 느낌 받으셨을걸요? <laughs>
약간 이제 그런 느낌 플러스 종교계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 분에 대해 직장 외 생활이 이제 별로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냥 이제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아, 그럼요. 예. 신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레옹 신부님과 예, 장마군 수녀, 수녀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뭐 옷을 이렇게 입었으니까 여러분들 너그러 용서해 주시고, 다음에 또 이렇게 시간이 된다면은 또 이렇게 신부님과 같이 다른 재밌는 컨텐츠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마군 선생님, 저희 마침 인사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어, 마침 인사, 어, 어, 완전 좋은데요? 뭐죠?
헤어질 때 바이바이는 보통 평화를 빕니다라고 많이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이제 끝내보도록 하시죠, 신부님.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안녕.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신부님. 아, 에, 아, 아, 아.
아! 아! 아, 찢어졌어! 나 왜, 미에나르요?
아무리 봐도 수녀복이 아니라 부속복 같은데.
아, 씨.
혹시 이슬람이신가요? 크크크크. 검은 봉다리에 포장된 통닭 같아요.
엿.